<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빅스빅맨입니다. 퀵서비스는 누구나 시작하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오래 버티지는 못합니다. 오늘은 퀵서비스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마음가짐, 그 5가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지금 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제 개인 경험으로서는 지금 말씀드리는 이 5가지만 제대로 잡고 시작하시면 초반에 시행착오를 훨씬 줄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5가지 뭔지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아마 아, 나도 이 중에 내가 뭘 잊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끝에 정리를 제대로 해드릴 테니 제 영상 끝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은행동 갔다 화성 갑니다. 자, 그 첫 번째, 퀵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퀵은 창업이다. 퀵 서비스는 아르바이트가 아니에요. 아르바이트가 아니고 개인 창업입니다. 제가 투잡하시는 분도 보고 많이 봤지만 본업으로 하지 않으면 실력이 빨리 늘지 않고 노하우가 쌓이질 않아요. 그래서 퀵서비스는 스스로의 시간이나 장비, 그 다음에 책임, 책임 배송이거든요. 책임 배송 잘 관리하셔야 퀵서비스는 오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달처럼, 음식 배달하시는 분들처럼 뭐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음식 배달처럼 그냥 콜만 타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현타가 세게 옵니다. 그리고 금방 무너지게 돼 있어요. 퀵은 내 사업이다라는 각오로 시작을 하고 준비를 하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도 퀵은 창업이다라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죠. 이거는 지금도 변함없고 앞으로도 변함이 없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어떤 무게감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시간도 투자하셔야 되고 장비도 조금 갖추는 게 맞고 그다음에 책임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퀵은 첫 번째, 퀵은 창업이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 주의사항이 안전보다는이 아니고 자, 두 번째 마음가짐은 안전이 수입보다 우선이다. 이 말은 뭐냐? 여러분들이 사고 안 나게 움직이셔야 되는 거고, 이런 안전들이 여러분들이 하루를 얼마를 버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안전이 그런 수입보다는 훨씬 더 우선시 취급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초반 입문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요, 속도나 개수에 집착하는 거예요. 네, 빨리 갖다 주고 빨리 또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집착을 하고 일을 하시면 금방 사고가 납니다. 욕심부린다 그러죠? 네, 금방 사고가 나고 결과가 좋지가 않아요. 자, 하지만 이렇게 하시다가 사고가 한번 나면, 아, 퀵은 나랑 안 맞아, 이 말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나고요. 그 다음에 아, 퀵, 에이, 그냥 배달해야지, 아니면 아, 퀵 위험하네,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사고가 한번 나면. 그래서 한번 사고 나면 수입은커녕 모든 게 무너집니다. 자, 특히 신호위반, 과속, 중앙선 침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물론 외곽지 나갈 때 저도 카메라 없는 곳이나 너무 뻥 뚫려 있다 그러면 좀 달리긴 하죠. 자, 달리긴 하는데 그래도 그런데 달린다 한들 내가 내 오토바이를 제어할 수 있을 정도로 달리셔야 돼요. 요즘에 제가 면담을 하고 다니다 보면 오토바이를 처음 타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러면 제가 일하시기 전에 오토바이 준비를 하셔서 그 오토바이를 타고 좀 다녀보시라고 하거든요. 적응해 보시라고. 적응해 보시라고 하면 쉽게 적응을 못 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제 교육생분 중에 시작하려고 준비하셨다가 오토바이를 타고 동네에서 며칠 다니시다 보고 서울도 왔다 갔다 하고, 이제 경기도 분이셨어요. 서울도 왔다 갔다 하고 해보다가 그거를 적응을 못 하셔서 퀵 진입을 하지 못하신 분이 계세요. 그런 분 왕왕 계세요. 오토바이를 적응을 잘 하시고 안전하게 타실 수 있어야 되고, 자, 퀵서비스는 물론 빨리 가야 돼요. 그래서 퀵이라는 말이 붙죠, 영어로. 영어로 퀵은 뭐예요? 영어로 퀵이란 건 빨리 갖다 주는 거예요, 빨리.
빨리 갖다 주는 건데, 그렇다 그래서 신호위반, 과속, 중앙선 침범 이런 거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전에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빨리 가는 것보다 안전하고 정확하게 가는 게 더 많은 수익을 가져옵니다. 배송을 했는데 정확하게 안 갔어요. 여러 개 물건을 차고 정확하게 안 가고 물건이 오배송이 됐어요. 그럼 딴 데 가다가 돌아가야 되죠. 돌아가야 되는 거라서, 그러면 돌아가면 그만큼 또 시간도 까먹고 다시 재배송해야 되고 백도 해야 되고 나도 힘들고 짜증나고, 그래서 안전하고 정확하게 배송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꾸준히 버틸 수 있는 지구력이 있으셔야 돼요. 지금 저 말고도 퀵서비스 유튜버들이 꽤 있으시죠. 많이 있으신데, 그분들은, 저 포함 그분들은 다들 수년간 해오신 분이세요. 물론 지금 열심히 요즘에 제가 좀 응원을 해드리고 있는 분이 한 분 계신데, 마음속으로 열정 아빠라는 분이 계세요. 퀵서비스 입문을 하셔서 지금 아마 제 기억엔 한 달 정도 넘으신 것 같아요. 너무 열심히 하시고, 그런 분이 있는데, 대부분 지금 퀵서비스로 유튜브를 찍고 계신 분들은 나름의 노하우를 다 가지고 계신, 그래도 수년간 하시고 맨땅에 헤딩하고 그런 분들이세요. 다 그런 분들이라서 이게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고 시작하신 분들, 물론 당연히 돈은 벌어야 되고 욕심도 나고 그런 게 있겠죠. 근데 퀵서비스는 하루 이틀 벌이에 일희일비 하시면 안 돼요. 일희 일비. 무슨 말인지 알죠? 하루 기분 좋고 하루 안 좋고 이렇게 들쑥날쑥 하면 안 돼요. 그리고 금방 매출이 오르지도 않습니다. 비 오는 날, 콜 없는 날, 눈 오는 날, 나가기 싫은 날 다 버티고 참고 이겨내고, 그래야 그 다음 단계가 보이는 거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최소한 6개월에서 9개월은 꾸준히 해보셔야 나만의 루트도 생기고 나만의 단골 패턴, 내가 일하는 패턴 있죠? 시간적인 패턴, 그런 것도 생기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생기고 눈에 자꾸 들어오거든요. 조금씩 나도 모르게 자꾸 눈에 들어오고, 그러기 때문에 꾸준히 버틸 수 있는 힘이 꼭 필요해요. 지구력. 나 오늘 퀵 시작했어. 나 유튜브 그동안에 몇 개월을 내가 봤는데, 그리고 스타트를 했어요. 네, 현실은 유튜브처럼 콜이 내 가는 방향으로 몇 개씩 뜨거나 그게 몇 개씩 되진 않죠. 그래서 요런 건 꾸준히 해 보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이세요? 네 번째. 자, 퀵서비스는 고객의 신뢰가 내 자산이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물건을 갖다 주는, 저희는 물건을 이송을 해주는 운송업이죠. 운송인데 사람 대 사람의 서비스입니다. 저희가 픽업지 가서 고객님들을 상대하고 도착지 가서 고객님들을 상대하고, 물론 때론 개념이 없는 픽업지가 있고 도착지가 있고 개념이 없는 퀵서비스도 있습니다. 퀵 사무실도. 하지만 반대로 개념이 없는 기사님들도 계세요. 무조건 싸우자. 그러면 안 돼요. 사람 대 사람이 같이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 대 사람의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배송 하나를 하더라도 성실하고 친절하게 그러시면 결국에 단골이 생겨요. 아니, 공유콜 타는데 무슨 단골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단골은 저한테 나중에 큰 효과를 이루어줍니다. 지금 제 고객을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제 고객 중에 한 분은 연말 되면 백화점에서 와인을 박스로 주문을 하셔서 거래처에 와인 배송을 보내세요. 거래처 하시는 사장님들 자택으로 와인을 보내세요. 연말에 선물로 크리스마스 그쯤에서. 제가 이분을 우연치 않게 두 번의 해를 했어요. 4년 전에 한 번, 3년 전에 한 번. 근데 이분이 두 번째 해에 제가 방문 드렸을 때 23년이죠. 23년? 23년도에, 22년도에 처음 만나 뵙고 23년도에 방문을 드렸을 때 저를 알아보셨어요. 알아보시고, 작년 기사님이시네요. 네, 제가 좀 커서 눈에 띄기는 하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기억하시네요. 이랬더니 받으신 분들이 와인도 좋은데, 이건 제 자랑입니다. 배송기사가 친절하게 배송을 잘해줘서 기분 좋게 잘 받았다는 얘기를 하셨나 봐요.
그래서 언제 내가 내 개인 고객이 생길지 모르는 거거든요. 작년 겨울에도 12월 15일쯤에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셨어요. 한 20군데 정도 갈 데가 있다고. 근데 와인이라서 택배는 못 보내잖아요. 택배는 못 보내서 퀵으로 보내야 되니까 좀 해달라고. 그래서 작년 12월 15일쯤 맞을 거예요. 20일 전에 했으니까. 그때도 제가 배송을 해드렸어요. 그분은 거래하시는 퀵 사무실은 따로 있어요. 퀵 사무실은 따로 있으시고 거기다가 전화를 하셔서 접수를 하고 퀵 사무실에 제 기사 번호를 대시고 저한테 배차를 넣어달라고 요청을 하신 거죠. 기사 지정이 된 거죠. 기사 지정, 지명기사. 퀵서비스는 그게 가능해요. 기사 번호가 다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래서 하나하나 정성 들여서 배송을 하시다 보면 이런 개인 고객이 생겨서 내가 가입한 퀵사가 아니더라도요, 저희는 고객을 잡으면 내 기사 번호, 기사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그분이 본인이 거래하시는 퀵 사무실에 이 사람 지명해서 보내주세요 라고 그게 가능해요. 그래서 그거는 필수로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고객님 응대하시거나 도착지 고객님 응대하실 때, 퀵 사무실하고 통화하실 때, 유대관계를 잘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같은 콜이라도 퀵 사무실에서 봤을 때, 저 사람이 우리 거 처리했는데, 우리 기사 아닌데? 몇 번 저분 찍어갔는데, 저분은 안 늦어. 그냥 보내면 돼. 이런 게 다 메모란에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퀵은 단순하게 그냥 배송을 하는 게 아니고, 고객 신뢰를 쌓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기가 좀 길어졌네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성장 마인드를 가지셔야 돼요. 성장 마인드. 성장 마인드는 뭐냐? 자, 처음에 퀵서비스를 시작하시면 누구나 초보입니다. 누구나 이 초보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 한 달, 두 달, 3개월, 6개월, 9개월, 12개월 이렇게 지나면 노하우가 쌓이겠죠. 나만의 노하우. 나만의 노하우가 쌓이기 때문에 그 다음엔 뭐 외곽콜, 그 다음에 기업콜, 전속계약 이런 게 생겨요.
외곽콜은 뭐고 기업콜은 뭐고 전속계약은 뭐냐? 자, 외곽콜은 나만의 노하우가 쌓이면 내가 외곽에, 제가 지금 초보분들한테는 외곽 가지 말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돈 버는 건 시내다. 돈 버는 건 서울 안에서 다 벌어진다. 벌을 만큼 라고 말씀은 드리는데, 노하우가 잘 쌓이시면 외곽에 나가서도 충분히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업콜. 기업콜은 여러분들이 어떤 일이든지 이 배송을 열심히 성실하게 잘 하시다 보면 위에 네 가지를 지키셔서, 앞전 네 가지를 지켜서 열심히 하시다 보면, 퀵서비스 사무실, 저희 퀵 사무실이죠. 퀵 사무실에서 단체로 들어오는 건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 단체로 들어오는 건을. 그러면 내가 고르고 힘들게 픽업 다니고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할 필요가 없단 얘기거든요. 이게 기업콜입니다. 퀵서비스와 저희 간의 거래, 퀵사와. 자, 그 다음에 전속계약. 이 얘기 뭐냐? 월에 400, 500, 600 그렇게 안 벌어도 되고 나는 300, 400 사이만 벌어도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안정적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시다 보면 퀵사무실에 완전히 소속이 돼서 그 소속된 거기 콜만 월급제로 하실 수 있는 여건도 생깁니다. 그거는 초보한테 주진 않아요. 그런 일을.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한테 드리진 않습니다. 그런 자리가 났다 그래서 저 할게요 라고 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경력이 다 쌓이고 차례대로 그 다음에 진행이 가능하신 거라서 저는 퀵서비스는 성장의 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는 지금도 아직도 나름 공부를 하면서 있는 거예요. 공부를 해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유튜브로 아니면 만나서 이제 조만간 라이브도 진행을 할 거지만 주기적으로 그럴 때 뭔가를 알려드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공부를 안 하면, 그리고 준비를 안 하고 그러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퀵서비스도 성장 마인드를 가지고 초보에서 프로로 가는, 넘어가는 그 사이에 버틸 수 있는 그런 것도 기르셔야 되지만, 생각적으로 머릿속에 아, 나는 이걸 해서 성장할 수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그냥 물건만 갖다 주면 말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초보에서 프로로 가는 건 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마음가짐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5가지 설명을 드렸어요. 오늘 말씀드린 5가지 마음가짐 마지막으로 summary 해드릴게요. Summary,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퀵은 첫 번째, 퀵은 창업이다. 누차 말씀드리죠. 퀵은 창업이다. 자, 두 번째, 안전이 최우선이다. 내 수입보다. 맞아요. 열심히 하다가 사고 나면 다 끝나요. 자, 세 번째, 꾸준히 버틸 수 있는 힘. 자꾸 접으니까 손병호 같아. 손병호 게임. 자, 꾸준히 버틸 수 있는 힘. 그 다음에 네 번째, 고객의 신뢰가 곧 내 자산이다. 퀵사도 고객이고요. 저희가 물건 픽업하고 전송을 전달해주는 분들도 고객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성장 마인드를 가져라. 네, 5가지 정리해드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퀵서비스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준비하시고 시작하신다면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제가 경험한 현장의 얘기를 꾸준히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은 꼭 해주세요. 그 알림 설정을 안 건드리시고는 제가 영상 올려도 뜨질 않아요, 잘. 오늘도 시청 감사하고요. 네, 제가 유료 채널에서 좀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한테 보답을 해드리려고 하니 유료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주시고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더 좋은 걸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거나 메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안전이 최우선, 안전한 하루 꿀콜 많이 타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도시를 달려도 밤이 오면 난 달라져. 엔진의 심장이 자유를 부른다.